일인데요. 음, 박원순 서울시장은 인상이 되게 좋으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정치를 잘하는지 못하는지 모르겠는데 되게 이렇게 별로 적이 없으신 것 같아. 그냥 뭐 이렇게 진보든 보수든 다들 좋게 생각하지 않았나? 나만 좋게 생각해서 그런가? <laughs> 네. 반대하는 사람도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도 있지 않겠나 싶은데, 뭐 이렇게 노무현 전 대통령이나 뭐 이렇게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나 이런 분들은 좋아하는 사람 싫어하는 사람이 막 많이 갈리고 그러는데 박원순 서울시장은 안 그런 것 같아. 그냥 제 느낌에 울산 사람들은 대체로 보수적인데도 박원순을 욕하는 사람은 별로 못 본 것 같은데요. 그런 거 보면 인상이 참 이렇게 수도분하니 인상이 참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런 거에 비해서 박원순 시장의 행보는 굉장히 진보적인 사람이에요. 이렇게 본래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나 이런 사람처럼 이제 민변 출신이시고 약자를 늘 대변해서 오랫동안 활동을 하시다가 안철수 덕분에 서울시장 되 <laughs> 안철수가 나 나갈 거야 서울시장 할 거야 하면 그때 서울시장 했었을 건데, 그죠? 안철수는 대권 때문에 나는 대통령 할 거야 하다가 <laughs> 안철수가 이제 이렇게 박원순을 미는 바람에 어부지리는 아니죠. 뭐 이렇게 본인도 많이 노력을 해서 거기까지 왔으니까 어쨌든 덕분에 서울시장을 했는데 잘하셔서 뭐 서울 시민들이 다 좋아하는 것 같아. 그래서 두 번 하시고 세 번 하시고 운이 굉장히 좋으신 분 같아요. 그 이전에는 그때 할 때가 아니었는데 사실은 그 누구지? 괜히 투표해가지고 이렇게 자기가 지면 저것 때문에 급식 그것 때문에 <laughs> 무상급식 이거 지면 자기 서울시장 그만둔다고 해가지고 <laughs> 그거 안 하셔도 되는데 그냥 그러고 그래가지고 중간에 그만둬 그때 딱 나온 거잖아요. 참 천운이 이렇게 막 안철수도 빠지고 그 전 서울시장도 그것 때문에 그만두고 참 운이 너무 좋으셨는데 또 서울시를 운영하면서 별로 큰 서울시에 재앙이 별로 없었던 것 같아. 뭐 코로나 이런 거 빼고 뭐 이렇게 큰 위험이 별로 없었던 것 같고 이 대체로 이 시민들을 위한 그런 이렇게 정책을 많이 폈던 것 같아요.
정말 한 10년 동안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하신 분 같아요. 뭐 지난번에 대권에 출마할까 하다가 뭔가 이제 안 받았는지 이제 이렇게 그런 걸 생각하면 이번에도 뭐지 도대체? 전에도 대통령 대권에 도전하려고 하다가 뭐 이렇게 소문이 몰랐는지 예, 그만하시고 불출마 선언하시고 그거랑 관계 있나? 또 뉴스에 뜬 거 보면 또 미투 여성 성추행 뭐 이런 이야기가 있고 고발 당했다 이런 이야기가 있고 그래서 그것 때문에 그런가? 그것 때문에 그게 굉장히 심각한 이야기였나? 예. <laughs> 죽을 만큼인가? 저 정도 혹시 대전 그 충남시장 안희정만큼 그만큼 충격적인 걸까? 아, 폭행이었어요? 아직은 성추행으로만 나오던데 폭행인지 모르겠고 안희정만큼 대단한 그런 거였나? 근데 안희정은 그래도 안 죽었잖아. <laughs> 안희정 그 거사님 굉장히 멘탈이 대단하신 것 같아요. 그래도 이번에 모친상에도 가셔서 이제 하시고 당연히 하셔야겠지만 좀 안타깝습니다. 뭐 그래서 어휴, 저는 박원순 시장은 잘 몰라요. 그래서 뭐 이렇게 울컥하거나 이런 감정은 별로 안 일어나는데요. 예전에 노회찬 그 전 정의당 그 당 의원은 굉장히 좀 그렇더라고, 마음이. 굉장히 마음이 쓰이더라고. 왜냐하면 그때는 이제 그 노회찬, 유시민 팟캐스트를 내가 굉장히 오래 들었거든요. 그 팟캐스트를 들으면서 이제 그 정치에 대해서도 많이 알게 되고, 노회찬이라는 인물, 유시민이라는 인물에 대해서 많이 이제 좀 알게 돼서, 그때는 정말 뭐 이렇게 노회찬 했던 그렇고, 막상 노무현 대통령 돌아가셨을 때는 별로 감정이 없었어요, 저는. 예, 그때는 뭐 이렇게 노무현 대통령이 어떤 사람이라는 걸 잘 몰랐으니까요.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이제 제가 정치에 관심을 가지고 이런저런 스토리를 듣고 그러면서 아, 노무현이라는 사람 정말 대단했구나. 사람이 보통 사람이 아니구나. 그러면서 이제 지금 생각하면 지금도 아, 참 아깝다. 이제 그런 분이 일찍 돌아가신 게.
박원순 시장도 그럴란가? 참 아까운, 어쨌든 10년 동안 이렇게 서울시를 운영한 걸 보면 노무현 대통령은 너무 드라마틱하게 운영을, <laughs> 국정 운영을 드라마틱하게 해가지고 호불호가 엄청 많이 갈렸는데, 박원순 시장은 남 모르는 듯 아는 듯 하면서 그 서울시 운영을 잘한 것 같아요. 드라마틱하지 않고 노무현 대통령처럼 박원순 시장은 무난하면서도 이렇게 진보적인 그런 것을 굉장히 이렇게 그런 부분은 유능한 것 같습니다. 그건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울산 사람들은 모르지 뭐. <laughs> 박원순 시장이 잘하는지 못하는지 먼 곳에 있어가지고. 예, 우리는 그냥 울산 시장이 왠지 모르게 마음에 안 들고 그러죠, 그죠? <laughs> 열심히 잘하고 있는지 못하고 있는지 둘 중에 하나라도 소리가 들려야 되는데 이게 못하는 것 같지도 않고 잘하는 것 같지도 않고, 예. 우리 중구청장도 잘하는 것 같지도 않고 못하는 것 같지도 않고, 좀 울산에는 왜 잘한다는 사람이 안 들리지? 남구청장은 잘하나요? 거기도 그런가요? <laughs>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예. 울주군수는 잘하는 것 같아. 울주군수는 돈 많이 나눠주잖아. <laughs> 돈 잘 나눠줘가지고 울주군수는 참 잘하는 것 같습니다. 내부적인 사정은 잘 모르겠고요. 이제 일본의 선해라는 스님이 계셨는데, 이 선해 스님은 인생의 우여곡절이 굉장히 많은 스님이에요. 어렸을 때 부모님 말을 하도 안 듣고 집안에 속썩이고 이렇게 좀 별났는가 봐. 그래가지고 아버지한테 쫓겨났어. <laughs> 넌 나가라고. 집 나가. 쫓겨나가. 요즘에는 이제 이렇게 부모 자식 사랑이 예전보다 훨씬 더 좋죠. 저도 그렇게 사랑받으며 사는 것 같진 않아요, 어렸을 때. 근데 여러분들은 정말 자식 사랑이 대단하시잖아요. 옛날에는 은근하게 사랑하는 거에서 자식들이 어머니가 나를 사랑하는지 잘 모른다니까요. 근데 지금은 학원을 맨날 태워다 주는데 뭐. <laughs> 학원을 맨날 태워다 왔다 갔다. 계속 주시해 뭐 이렇게. 요즘 아이들은 감시당해, 엄마한테. <laughs> 엄마 심하게 감시당해. 우리는 그냥 이렇게 방목당했는데요. <laughs> 우리 클 때는 방목당했는데 지금은 이렇게 정말 아이들이 정말 움직일 수 없을 정도로 꽉 이렇게 돼. 근데 옛날 선혜 스님은 쫓겨났어, 어렸을 때. 그래가지고 이제 시내에 가가지고 알바한다고 어느 이제 그 가게에서 자영업 집에서 거기서 이제 취업을 해가지고 심부름하고 그랬는데요.
이게 이제 이렇게 주인하고 뭐가 안 맞아가지고 다툼이 생겨가지고 주인을 살해해버렸어. 이게 굉장히, 이 사람이 좀, 그 정도면, 어지간해서는 주인이 그러면, 잘못했습니다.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어떻게 했길래 살해까지 하고 도망갔어요. <laughs> 사람이 살해했으면 이게 뭐 이렇게 죄송합니다 하고 끌려가가지고 벌 받아야 되는 거잖아요, 보통은. 근데 도망가 버렸어. <laughs> 도망가려고 가가지고 산중에, 여기 산중 저 산중에 있다가 또 여자를 만났어요. 여자를 만나가지고 여자를 데리고 같이 산중에 같이 살아. 사냥꾼 하면서 산적을 하면서. 어느 날은 이제 어떤 묘령의 한 여인이 그 산 고개를 넘어가는데 그거를 이제 그 선에 아직 스님이 아니죠. 그거를 또 이제 이렇게 뺐다가 또 살해버렸어. 그 여인이 옷을 너무 잘 입어가지고 좋은 옷을, 비단 같은 옷을 입었대요. 그래가지고 그걸 벗겨가지고 자기 집에 이제 이렇게 동거녀에게 이거 옷이 좋은 옷인데 입어 그랬더니 동거녀, 여러분 같으면 반응이 깜짝 놀라가지고 죽은 옷이잖아. 그래서 깜짝 놀랄 텐데 이 옷을 보니까 동거녀가 하는 말이 이 옷을 보니까 이 사람 되게 부자 같다. 아마 이렇게 몸을 뒤져보면 금은 반지 뭐 이런 것들도 있을 거다. 그래가지고 거기 어디냐 해가지고 거기 가가지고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다 뒤져가지고 했다니까요. 그래가지고 이 청년은 놀란 거야, 이제. <laughs> 이 청년도 막 나쁜 놈인데, 나보다 더하네? 이러면서. <laughs> 나보다 더해서, 그 흠칫 놀라서, 아, 이 여인하고 살면 안 되겠다. 나도 당하겠다. <laughs> 이제 이러저러다가, <laughs> 이런 생각에 여인에게서 몰래 도망쳐요. 도망치는데, 신기하게도 인연이라는 게 참 묘해서요. 방랑자잖아요. 다니다가 절집에 가서 부처님을 뵈고 스님을 보고는 마음이 달라졌어요. 그래가지고 전국에 순례를 다녔어. 순례자가 됐어. 이절 저절 다니면서 순례를 다녔습니다. 그러던 중 정말 발심이 돼서 아, 자기가 죄 지은 것도 있고 해서 정말 출가를 해야겠다라고 해서 스님이 됐어요. 요즘 같으면 그렇게 되면 스님 못 되거든요. 요즘에는 이렇게 그 교도소 갔다 오면 스님이 될 수가 없어요. 근데 그때는 뭐 이제 오래전이니까요. 스님이 되셔서 철저하게 이제 이렇게 그 수행을 하시다가 또 만행을 다니시다가 어느 마을을 지나는데 마을과 마을 넘어가는 거기가 이렇게 절벽인데 그 절벽의 잔도, 그러니까 절벽에 이렇게 나무로 길을 만들어서 위험하죠. 이제 나무로 길을 이렇게 쭉, 우리나라는 잘 없는데 중국 같은 데 가면 왜 절벽에다 길을 만들어 놓잖아요. 나무를 이렇게 해가지고.
거기를 이렇게 넘어가는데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자칫하다가 빠져서 이렇게 잘못 뛰어서 죽기도 하고, 거기는 이제 또 소도 지나가고 말도 지나가고 그래야 되잖아. 이거 그러다 죽은 사람이 많았대. 그래서 이 선혜 스님은 여기가 내가 있어야 될 곳이구나. 거기서 행장을 풀고는 거기서 그냥 계속 살았어요. 왜 살았냐면 내가 이 산을 뚫어가지고 터널을 만들어가지고 사람이 위험하지 않도록 길을 만들어야겠다. 그래 생각을 한 거예요. 세상에 이제 보통 산을 이쪽 산을 저쪽 산으로 옮기다 라는 거를 사자성어가 있어요. 우공이산이라고 그래요. 우공이산. 어리석은 공이 <laughs> 산을 옮기다. 우공이산. 진짜로 그랬대. 그 옛날 고사가 있어요. 이런 고사를 알았는지 스님은 내가 뚫겠다. <laughs> 이제 터널을 뚫겠다. 이 절벽에 완전 돌덩어리를 뚫겠더라고. 그래가지고 그날부터 이렇게 움막을 지어놓고 계속 뚫고 자선하고 뚫고 자선하고 그랬어요. 세상에. 몇 년 동안? 30년 동안. <laughs> 30년 동안. <laughs> 그래 이제 그런데 이제 원결이라는 게 자기가 지은 과보는 돌아오기 마련인데요. 자기가 일했던 주인집에 아들이 하나 있었거든요. 작은 이제 한 10살 이렇게 되면 아들이 있었어요. 그 아들이 아버지를 살해하고 간 그게 이제 한이 맺히고 원수가 돼서 그 아버지 돌아가신 그 이튿날부터 무공을 닦았어. 무술을 탁, 복수를 하겠다고 무공을 닦았어. 그리고 한 10년 정도, 15년 정도 무술을 탁 이제 이렇게, 나름 고수가 돼가지고 전국을 방랑하면서 원수 갚겠다고 이렇게 추적한 거죠. 선혜 스님을 추적한 거야. 나중에는 이제 어디 있는지 알았어. 그래가지고 이 스님을 죽이겠다고 복수를 하겠다라고 갔어요. 가서 이렇게 본래 이렇게 복수에 눈이 멀면 스님이고 뭐고 없는 거예요. 잘 살고 있으면 더 기분 나쁘잖아. 만약에 부자로 이렇게 배 불룩 나와가지고 부자로 살고 있으면 더 기분 나쁘잖아. <laughs> 그런데 거기 스님이고 뭐고 이렇게 너는 나의 원수야. 나의 아버지를 이렇게 했지 하면서 이렇게 하려니까 스님이 살려달라고. <laughs> 그 이유가 있어요. 내가 이것만 좀 마치고 이것만 마치면 나를 죽이든 말든 어떻게 해도 괜찮다. 이것만 마치고 이거 굴 다 뚫거든. 나를 <laughs> 굴을 다 뚫거든. 근데 이제 이렇게 그런 모습 속에서 스님이 나처럼 살려달라고 이렇게 하지 않았을 거 아니에요. <laughs> 스님이신데, 고승이신데. 그 스님이 자기가 생각했던 그런 원수가 아닌 거야, 이제. 느낌이 이제 좀 다른 거죠. 본래 수행을 많이 하면 이렇게 사람의 이렇게 느낌이 다릅니다. 왜 나이랑 관계없이 수행을 많이 한 사람은 왜 엄한 이런 게 있어요. 가까이 딱 하기가 어려운 그런 게 있어요. 아무리 친하게 지내도 뭔가 이렇게 뭔가 다른 게 있고 그래요. 그래서 그 느낌이랄까? 그래서 스님이 그렇게 또 그렇게 간절하게 또 말씀하시는데 뭐 얼떨결에 그러겠다고 좀 기다리겠다고 그런 거예요. 그래서 계속 기다리다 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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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아니 저거 시간이 많이 걸리겠거든. 그래서 같이 가가지고 <laughs> 들어가가지고 같이 들어가가지고 아니 스님 내가 도와줄게요. <laughs> 내가 도와줄게. 그래서 굴을 뚫긴 뚫었대요. 30년 <laughs> 30년 동안 굴을 뚫어가지고 한 60m인가? 말이 지나다닐 수 있도록 그렇게 뚫었다라고 그래요. 뚫는 동안, 같이 뚫는 동안 그 무사는 스님이 너무 감동인 거예요, 세상에. 아, 저를 이렇게 수행을, 그 뚫는 사이에 수행을 게을리하지 않으시고, 덕이 높으시고, 마음씀도 넓으시고, 또 착하시고, 또 그 사이에 사람들을 도우려는 이런 돕기도 하고 뭐 이렇게 하니까, 아니, 마음을 이제 고쳐먹은 거죠, 이제. 이거를 보면 참 우리가 이렇게 그 벌을 준다는 게, 우리가 이제 죄를 지으면 벌 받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살해를 하면 정말 나쁜 일이고 징역 5년, 10년, 뭐 20년, 30년도 살고 막 이러잖아요. 현재 우리나라의 사법체계가 이제 문제가 있다라는 건 아니고요. 저도 우리나라 사법체계는 나름 이제 뭐 괜찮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벌 주는 것이 다가 아닐 수도 있다. 보복하는 것이 다가 아닐 수 있다. 우리가 한 번씩 이렇게 텔레비에 나오는 뭐 고유정이라든지 N번방에 뭐 이런 거라든지 뭐 안희정이라든지 뭐 이런 사람들 한 번씩 나오고 막 그렇게 할 때 전 국민들이 다 손가락질하고 그러는데, 남들이 다 손가락질 할 때 우리 불자들은 좀 생각을 좀 바꿔먹어서 다 손가락질하고 벌을 받아야 된다는 사람이 제일 많아야죠, 당연히. 사회가 그래야지 돌아가니까. 그렇지만 우리도 따라서 같이 벌 받아야 돼 이렇게 하기보다는, 그걸로 같이 분노하기보다는 우리는 용서를 해주는, 마치 이 스님이 두 명씩이나 이렇게 살해를 했으면 정말 대역죄는 아니라 큰 죄잖아요.
그런데 만약에 그렇게 해서 투옥시키고 벌을 주고 그랬다면 스님도 될 수 없었을 뿐더러 그 터널도 뚫지 않았을 거거든요, 보면. 그래서 모든 게 죄를 범했다고 해서 다 그렇게 하기가 한다는 것이 꼭 다 좋은 것은 아닐 수 있다라는 거죠. 저는 이렇게 용서를 해주고 이해해주고 배려해주고 따뜻하게 하는 것이 최선의 방법이라고 아직도 생각을 하고 있어요. 하지만 누군가를 용서해주고 이해해주고 죄를 많이 지은 사람을 용서해주고 배려해주고 이해해주고 그렇게 하는 것은 항상 위험이 따라요. 왜냐하면 죄를 지은 사람은 아직 교화된 상태가 아니잖아. 그렇게 이 선혜 스님도 두 명이나 살해하고 나서 그때 이렇게 그 사람을 또 용서했다면, 누군가가 용서했다면 그냥 가지 않고 또 한 번 살해를 하고 갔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용서를 했을 때 때로는 내가 죽게 되는 경우가 생긴다는 거죠. 그래서 용서는 정말 큰 용기가 필요해요. 내가 또 한 번, 또 두 번, 또 세 번의 피해를 각오를 하면서 용서를 하는 거예요. 우리가 친구를 만날 때도 아, 저 친구 전부 불쌍해. 아, 저 친구 망했어. 저 친구 우울증이야. 저 친구 지금 저러다가 큰일 날 것 같아. 혹시 자살하지 않겠나? 그런 위험한 친구들 있잖아요. 그런 위험한 친구들을 우리는 도와주고 싶죠. 착하니까. 근데 각오를 해야 돼요. 그렇게 마음이 아픈 친구를 내가 도와줄 때, 뭐 도와준다고 해서 뭐 경제적으로 도와준다는 게 아니죠. 전화 자주 해주고, 밥 한번 같이 먹어주고, 친하게 지내주고, 뭐 커피 같이 먹어주고, 같이 수다를 계속 떨고, 잡담을 계속하고, 막 이렇게 같이 어떻게 하면 좀 절에도 한 번씩 데리고 와서 이제 불교대학이라도 좀 뭐 기도를 하기도 하고, 뭐 이렇게 막 이렇게 하잖아요. 그래서 남이 볼 때는 쟤는 좀 그랬는데 쟤 때문에 좀 제가 좀 친하게 지내서 좀 나아진 것 같네? 좀 밝아진 것 같아? 이러면서 이제 그랬는데 오래 가지 않아요. 오래 가지 않고 그 도움을 받는 그 마음이 아픈 이 사람은 반드시는 아니지만 거의 대부분 배신을 해요. 예. 미워하게 돼. 도와준 사람을.
나중에는 후회하기도 하지만 사실 엄청 미워하는 것도 아니야. 자기는 남들에게 했듯이 성질을 부렸을 뿐이고 자기 남들한테 했듯이 그렇게 행동했을 뿐이야. 그런데 이제 도와준 사람은 상처를 받는 거예요. 엄청 상처를. 이렇게까지 내가 널 도와주고 내가 이렇게까지 노력을 했는데 왜 너는 날 원망하니? 사실 원망은 아픈 사람은 가까운 사람을 원망하기 마련이에요. 내가 이렇게 사회에 나가서 실패하잖아요. 뭐 이렇게 뭘 잘 못하잖아요. 그래서 뭐 이렇게 계속 실패하고 실패하면 누구를 원망하겠어요? 부모님을 원망해. 우리 부모님 잘못 만나가지고 <laughs> 또 배우자 잘못 만나가지고 <laughs> 우리 남편 잘못 만나, 부인 잘못 만나서 이렇게 됐다고. 그리고 친구 잘못 만나서 이렇게 됐다. 그래서 가장 가까운 사람을 원망하게 돼요. 예, 그래서 도와준다고 막 친하게 잘 지내다가도 자기가 마음이 어떤 일로 상심이 되면 제일 가까운 사람한테 짜증내고 욕하고 이렇게 제 엉뚱한 구설을 만들어내고 소문을 만들어내. 들은 게 있잖아. 가까이 있으면서 주고받은 얘기가 있잖아요. 그거를 그대로 얘기하면 그래도 나. 그거를 뇌피셜 자기식대로 이렇게 사실은 자기는 진실을 전달하는 거야. <laughs> 근데 자기는 진실을 전달하는 건데 자기식대로 이해를 했기 때문에 자기식대로 다른 사람에게 말을 해서 그게 돌아서 이제 그 친구에게 오면 배신당한 것 같지. 내가 그렇게까지 이렇게 도와줬는데 번개 같지, 번개가. 야, 이건 번개인가? 폭탄인가? <laughs> 네. 네. 비가 오니까 번개 같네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이 어려운 사람을 돕고 힘든 사람을 돕고 마음이 아픈 사람을 돕고 이거 당연히 해야죠. 그럴 때는 반드시 각오를 해야 돼요. 아, 이렇게 내가 당할 수도 있다는. 사실 당하는 게 아니에요. 그 사람은 그냥 했던 대로 표현했을 뿐이에요. 근데 내가 기분 나쁘죠. 그런 걸 각오하고 해야 된다. 그럼 피해야 되냐? 난 그런 거 싫어. 아, 나 그런 일 당하고 싶지 않아. 해서 피해. 아, 그러지 말아요. 예. 도와주면서 좀 당하기도 하면서 또 도와주고 그러면서 또 당하고 이게 인간적인 거지. 그런 사람은 절대 가까이 안 하고 그냥 빵긋빵긋 웃는 사람하고 친하게 지낼래. 이래 되면 <laughs> 그래 되면 이기적인 사회밖에 되지 않고요. 어렵고 힘든 사람을 에게 자꾸 손을 내밀고 내가 다치더라도 또 한 번 또 내밀고 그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박원순 시장이 뭐 어떤 잘못을 저질렀든 뭐 이렇게 과도 있을 수 있겠죠. 온갖 소문들이 나타날 수도 있겠지만 뭐 우리가 그런 걸 가지고 얘기하기보다는 이미 가신 분이니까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지금까지. 별로 이렇게 뒤는 보고 싶지 않아요. 그 뭐가 있었는지는 보고 싶지 않아요. 예, 괜히 그걸 궁금해할 필요 없잖아요. 우리가 <laughs> 아주 훌륭한 분은 그냥 훌륭하게 잘 보내드리고 존경하고 거기다 꽃을 뿌려드리고 기도를 해드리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정치 발전사, 울산은 아니지만 서울의 발전에 크게 기여한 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성불하세요.